아내 결혼기념일 축하해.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었는데.
많지 않아. 딱 1억이야. 나머지는 내 은행 계좌에 넣어뒀어. 더 입찰하시는 분 없나요? 천등을 켜다니 5천만 원. 장양이 이 에메랄드 귀걸이의 새 주인이 되신 걸 축하드립니다.
5천만 원으로 귀걸이를 사다니. 샤오총 너무 사치스럽네요.
내가 좋아하면 됐지.
장시치. 내가 내 모든 걸 빼앗았어. 내게 배로 갚아주겠어?
샤오종 부인 축하드려요. 이분은 장총이세요. 물론 저를 장총 선생이라고 불러도 상관없어요.
여러분이 말하는 그 장총, 사실은 예전에 샤오가의 방화를 일으킨 가정부의 딸이에요.
그녀의 어머니가 물건을 훔친 걸 제가 지목했고 죄를 무서워한 나머지 방화를 저질렀죠.
그래서 자업자득으로 그 화재 속에서 죽었어요. 그래서 그녀는 원한을 품고 있었죠. 가정부로 샤오가에 들어가서 내 작은아버지를 유혹했어요. 이 모든 건 나에게 복수하기 위해서였어요.
장시치가 방화범의 딸이라니. 샤오총이 어떻게 그녀 같은 가정부를 보게 됐는지 모르겠네요.
말할 필요도 없죠. 분명 무슨 수를 썼을 거예요.
어차피 그녀의 어머니도 도둑이었으니까. 그럼 그녀가 무슨 좋은 사람이겠어요.
저는 정말 복수를 위해서였어요. 하지만 제가 왜 복수를 하려고 했는지 당신이 제일 잘 알잖아요.
너 같은 하층민의 심리를 내가 어떻게 알겠니?
내가 그냥 나를 질투한 거 아니야? 예전에 우리 엄마가 널 구하려고 불길 속으로 다시 들어갔어.
그런데 너는 우리 엄마를 도둑이자 방화범이라고 모함했지.
너 같은 인격 파탄자, 마음이 어두운 사람을 내가 뭐 때문에 질투하겠니?
이런 식으로 은인을 대하다니 사람이 아니야.
이건 은혜를 원수로 갚는 거 아니야?
그래서 내가 나에게 접근한 건 그냥 복수하기 위해서였어.
미안해. 우리 이혼하자.
시치 너에게는 분명 사정이 있었을 거야. 근데 왜 나한테 일찍 말하지 않았니? 그럼 내가 너와 함께 짊어질 수 있었을 텐데.
작은아버지, 제가 한 모든 건 샤오가를 위해서였어요. 어떻게 외인에게 편들 수 있죠? 외인. 내가 자랑스러워하던 그 귀족 신분. 가짜였어. 내가 바로 그 외부인이었던 거야?
넌 그냥 우리 아버지 운전사의 딸이었을 뿐. 그때 내 아버지가 음주운전 사고로 죽었을 때 우리 샤오 가문이 내가 불쌍하다 여겨 널 입양했던 거야.